오늘 우리가 임샬롬 집사님 직장 휴가로 가족들이 부모님 모시고 좋은 시간 가지러 가자 그래서 나왔는데, 오른편에 저기가 사탕수수입니다. 아침에 일찍 출발할 때는 너무너무 추워가지고 완전 겨울 복장으로 이거 나왔는데, 여기 오니까 얼마나 더운지 하나 둘 벗고 고속도로를 지나가는 중입니다. 우리 임집사님 노는 시간에 부모님도 같이 놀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했으니까 놀아야죠. 열심히 일하시고 노세요. 노셔야 됩니다. 우리 놀러 갑니다. 어, 잘 놀아야 잘 일도 하게 된다 그러죠. 저는 그, 그렇게 봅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노는 시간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자기 시간도 바쁠 건데 부모님들 외롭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자기 시간을 할애해서 이렇게 선교를 돕고 여러 가지로 많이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게 천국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게 천국이라고 봅니다. 이야기하고 외롭지 않도록 서로를 이렇게 돌아봐주고, 또 이야기하는 중에 마음에 담긴 이야기들도 좀 풀고, 또 저기에 에우칼립토 나무가 보이네요. 생각보다 사탕수수는 많이 안 보입니다. 지금 가는 길이 이게 사, 반데이란치 길입니다. 반데이란치 정복자의 길입니다. 예전에, 예전에 브라질이 이 정복자의 길을 따라서 무슨 정복입니까? 금캐러 간 그 노예들이 갔던 그 길이죠. 브라질과 노예의 그 문화는 그 과거를 잊을 수가 없잖아요. 어떤 의미는 그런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이런 풍요하고 좋은 누림을 가지지만 주님 오실 때까지 노예의 인격을 말살하고 그 억울한 눈물을 흘렸던 일에 대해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좋은 잘 살게 된 이 나라는 끝까지 그들의 아픈 눈물들을 닦아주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게 교회와 선교의 일이 아닐까 또 한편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뭐 제가 뭐 틀린 말 하는 건 아니겠죠. 또 제 마음의 감동이 뭐 난치한다 만다 이렇게가 아니고 솔직한 심정으로 나누고 또 함께 할 수 있으면 함께 하는 거고 또 생각이 다르면 생각 다른 대로 그렇게 사는 거고 하나님 주시는 은혜 따라서 그렇게 살아가면 되는 일이라 믿어집니다.